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팀장.
안녕하십니까, 강동부 부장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린 차량은 정말 어깨가 으쓱해지는 아, 그런 차량이죠.
네. 아, 정말 이쁘고 고급스러운 차량, 현대의 프리미엄 세단이죠.
그렇죠. 이 차량 정말 힘들게 공수해왔습니다.
그렇죠.
그랜저 H 중에서 흰색에다가 디젤 차량은 정말 구하기 힘들어요.
네. 그렇죠.
어, 이 차량 연식이 어마어마해요.
그렇죠.
어, 몇 년식이죠?
십칠 년식입니다. 마지막 모델이죠.
그렇죠.
네.
어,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모든 차의 마지막 모델이 가장 좋은 모델이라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렇죠. 완성도가 가장 높죠.
그렇죠.
네.
이때까지 결점을 다 보완한 거예요.
그렇죠.
네, 어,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 스펙 어떻게 나요?
네, 이천십칠 년식 그랜저 에이치지 디젤 모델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어, 그렇다면 멋진 자태만큼 어, 성능도 좋을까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네. 그렇죠.
자, 보시죠.
가시죠. 전면 그릴, 와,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이뻐요.
그렇죠.
요 세로 그릴이 촘촘하게 무광 크롬에 일반 유광 크롬까지 이렇게 써가서 정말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안개등도 여기도 크롬으로 이렇게 쭉 해서 정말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라이트 상태도 정말 깨끗하네요.
그렇죠. 어, 그리고 이 차량 어마무시하게 잘 나갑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스톤칩을 꼭 봐야 돼요. 자, 보시면 그릴면 상당히 깔끔하게 잘 타셨고요. 본네트면 보셔도 어, 스톤칩이 거의 없다고 말할 수 될 정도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그냥 흰색 아닙니다.
예, 흰색 펄이죠.
그렇죠. 어, 그렇죠.
진주색이라고 예전에 부르기도 했죠. 네네.
프리미엄 세단이기 때문에 전방 센서도 위치하고 있고요. 어, 또 하단부에 사실 이 모양을 찾으시는 분들 은근 되게 많아요.
그렇죠. 마지막 모델들은 다 매니아들이 있죠.
그렇죠.
네, 자, 요쪽 이제 측면부 보시겠습니다. 어, 타이어, 어우, 타이어 한 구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어, 당당합니다.
새 겁니다. 네, 그, 그렇죠.
편마모도 전혀 없고요. 자, 휠 보시면 이분이 아, 관리를 엄청나게 잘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와, 휠도 그림이네요. 그렇죠.
자, 휠에 보면 진짜 이 차는 생활 스크래치도 없다고 말할 정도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쪽 보시면 요 사이드 리피터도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스마트 키 버튼도 여기 크롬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야, 요쪽에 살짝 있는데 잘 보이지 않을 정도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요 하단에 요 크롬 라인이 있잖아요. 요게 생각보다 어, 기스가 많이 나요.
네,
근데 요 차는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그렇죠. 아주 깨끗하게.
어, 그냥 눈으로 육안으로 그냥 살펴만 봐도 보시면 썬팅지가 엄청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네, 그렇죠. 뒤 타이어 상태도 어우, 새 거예요. 뭐 상당히 좋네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 상태도 역시 상당히 좋고 디스크 상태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캘리퍼도 깨끗하네요. 여기 역시 고급차답게 이렇게 엣지를 줬고요. 쫙 이렇게 크롬으로 쭉 둘러쌌습니다. 자, 테일 램프 또한 상당히 깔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뒤에도 후방 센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 요 모델은 또 하단에도 이렇게 이제 디퓨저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역시 멋있게 사각으로, 오각이네요. 오각으로 해서 예, 크롬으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쪽에도 예전에 아우디 에이 세븐처럼 이렇게 브레이크 등을 쫙 깔아놨어요. 예, 에이 세븐처럼 브레이크 등 엘이디로 이렇게 쫙 깔아놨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 공간 보시죠. 트렁크 공간 보시면 어우, 역시 커요.
어, 넓어요.
역시 대형 세단입니다. 아, 정말 크네요.
그렇죠.
어, 펑크 키트 여기 들어가 있고요.
어우,
큼지막한 수납 공간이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요 차는 사고 부위가 요거 요쪽 하나 있어요.
그렇죠.
예, 자,
백판넬. 나머지는 단순 교환조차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예전 그랜저보다 트렁크 공간이 좁아졌을 거예요. 왜 그러냐? 이 팀장님이 더 두꺼워졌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좀 <laughs> 작아 보일 수 있겠지만 엄청나게 크죠. 그 이 팀장님이 몸이 이제 골프채 두 개 정도 사이즈가 돼가고 있어요. 자,
자, 일단 보시면은 이 차량 어, 프리미엄 세단이잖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 천정 부위에도 이렇게 마감재를 깔끔하게 다 해놓으셨고요. 보시면 틀어짐 없이 깔끔하게 다 정돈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어우, 여기 천장 다 돼 있어요.
뭐 물론 악취나 스크래치 뭐 이런 것도 안 보이고요.
어, 깨끗하네요. 아, 이분은 자, 진짜 휠이 어마어마하게 깨끗하네요. 요쪽에 살짝 있을 것만한 요거, 요게 이제 전부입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크롬 관리도 정말 잘하셨어요. 말끔합니다. 그리고 요쪽이 많이 이제 기스가 나잖아요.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요. 크롬도 위, 아래, 맨 밑에까지 쫙 크롬이 깔려 있네요. 오, 역시 그랜저예요.
뒷좌석 보시면 그렇죠. 일단 보시면 시트 상태가 어우 좋습니다. 진짜 뭐 스크래치 하나 없고 뭐 주름도 거의 없어요.
엄청 좋아요.
뭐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요.
네.
사실상 뒷자리에는 거의 사람이 안 탄 것 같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문 쪽도 아, 그랜저는 프리미엄이랑 역시 다르죠.
그렇죠.
보시면 엠블럼을 이렇게 타각을 해놨어요.
네.
그리고 여기 고급차에만 들어가죠. 이 쿠션.
오, 쿠션 좋아요.
요게 사실 진짜 고급차에만 <laughs> 들어가요.
그렇죠.
어, 잘 모르시는데 막 고급차에 들어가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블랙우드로 이렇게 딱 처리해 주셨고 크롬 처리까지 이렇게 딱 해놨습니다.
네.
썬팅지 보셔도 빛바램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 윈도우 스위치도 크롬으로 이렇게 마감을 잘 해놨고요. 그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기본이죠.
그렇죠.
뒷좌석 딱 앉았는데요. 딱 앉았을 때 쿠션감이 어우 좋아요.
네.
생각보다 되게 쿠션감 좋고 독서등도 이렇게 엘이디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리가 많이 남아있는 거 보시죠? 역시 뭐 그랜저는 공간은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에어컨 송풍구 이쪽에 달려 있고요. 요 시트가 그냥 시트가 아니고 보시면은 어 느낌 되게 좋죠.
그렇죠.
만져보면 부들부들한 것이 좋고 타공으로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뒤에도 사이드 에어백까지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 아이오픽스 요 카시트까지 장착할 수 있는, 예, 유럽 기준에 맞는 시트네요.
자, 앞좌석 가시죠.
네. 자, 앉았으니까 시동부터 걸어보겠습니다. 어, 추워요. 열선 빨리 켜야죠.
열선부터 켜보겠습니다.
네.
<laughs>
어, 천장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예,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내비게이션 에이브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여기 척하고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공조 시스템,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유에스비, 어, 아이포드까지, 옥스 단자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 서물함도 상당히 깊숙하네요. 여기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여기 테두리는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말끔하네요. 차 깨끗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핸들은, 자, 역시 고급차는 우드 핸들이죠. 예, 우드 핸들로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이게 그랜저가 제일 원래 제가 싫어했던 거는 내장재가 좀 약하거든요. 약해서 많이 까지는 차들 많았는데 이 차는 아, 관리가 극상이에요. 까진 곳이 거의 없을 만큼, 예, 상당히 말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 신이 준 선물이라고 얘기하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여기 크루즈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여기 있고, 메뉴 버튼, 오디오, 그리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다 꽉꽉꽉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이쪽도 여기가 원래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원래 많이 까지는데 여기도 까짐 없이 여기 크롬하고 여기 이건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플라스틱 이렇게 조화롭게 잘 해놨습니다. 오토 윈도우 버튼 이렇게 한 번에 쫙 쫙 올라가는 오토 윈도우 버튼 여기 들어가 있고요. 양쪽 다 전동 시트 또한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는, 어, 벤츠스럽죠? 여기다 여기서 이제 조작할 수 있, 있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죠. 십칠만 팔 킬로미터네요. 네, 십칠만 팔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요것조차 엘이디로 이쁘게 시인성 좋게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엔진은 뭐라고 하겠죠?
자, 보러 가시죠.
가시죠.
와, 보시면, 아, 그렇죠.
야, 정말 깨끗해요. 어, 떨림도 거의 없을 만큼 상당히 상태 좋고요. 여기 미미 보셔도 딱 알죠? 미미도, 어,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요쪽이 이제 프론트 케이스 쪽이에요. 여기서 가장 누유가 먼저 시작되는 쪽인데, 어, 프론트 케이스 쪽에 누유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여기 헤드 가스켓 쪽도 전혀 누유 없이 말끔한 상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관리는 극상이에요.
그렇죠?
자, 그랜저 에이치지 저희가 시운전 나왔죠.
그렇죠.
어, 이 차 정말 정숙해요. 뭐 일반 사람들 모르시는 분은 휘발유라고 느낄 정도로 상당히 정숙하고요. 힘도 어마어마하고 참 좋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노면이 되게 안 좋은 곳이에요. 근데도 정숙성 상당히 뛰어나고요. 뭐 이렇게 지금 코너를 돌았는데도 전혀 쏠림이나 그런 거 없이 아주 상태 좋습니다. 자, 가속감 한번 느껴보시죠. 아, 가속감 좋아요. 야, 이 코너도 상당히 좋고요. 역시 대형 세단답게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는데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이제 정차를 했을 때도 상당히 정숙하고요. 떨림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조용합니다. 방지턱 지금 사십 킬로미터 좀 넘습니다. 어우, 야, 기가 막혀요.
아, 차 단단하네요.
정말 좋아요. 부드럽고 단단하다를 둘 다 다 잡은 것 같아요.
자, 코너도 상당히 부드럽고요.
네, 자, 한번 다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아우,
자, 자, 어, 영상에서도 보이시죠? 엄청나죠? <laughs> 자, 브레이크 되게 부드러워요. 쏠림 일도 없어요. 아, 정말 안정감이 있다는 게 딱 느껴질 만큼 <laughs> 상태 아주 좋아요.
아우, 이 차는 진짜 너무 잘 나가네. 그렇다면 하체도 한번 봐야겠죠?
네, 가시죠. 상태 좋은 그랜저 에이치지 디젤 모델 한번 보러 가시죠. 머플러 상태, 어우, 상당히 깨끗해요. 어, 역시 연식이 좋은 만큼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도 머플러 부식 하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좋습니다. 역시 고급차인 만큼 lower arm도 알루미늄 만들었고요. 어, 링크 상태라든지 뭐 부식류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랜저 에이치지가 링크가 많이 나가요. 요 자그마한 부품인데 요 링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확실히 차는 연식이라는 게 여기 보시면 미션 쪽 오일 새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여기 미션 미미죠? 미미, 미션 미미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쪽 안에 보이시나요? 정말 깨끗하죠? 오일이 새는 공간은 일도 없습니다. 여기는 오일 팬이고요. 오일 여기 드레인하는 볼트가 있는 거고요. 네, 오일 팬에서 누유되거나 그런 건 없네요. 자, 여기 등속 조인트죠? 조인트 쪽 깨끗하고요. 예, 엔도라든지 뭐 링크라든지 상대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이쪽도 등속 조인트 쪽 깨끗하고요. 뭐 엔도, 링크, 부식류 상당히 좋네요.
저희가 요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그랜저 에이치지, 그 중에서도
네. 예, 에이치지 이 점 이 디젤 모델이고요. 연비와 힘을 두 마리 토끼 모두 다 잡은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을 실제로 시승을 해보시거나 실물을 보신다고 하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그런 차량인가 싶고요.
네.
이 차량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차량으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쪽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